저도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 생각보다 진짜 오지 같은 골목골목 골목 안에 있는 집들도 있고, 또 아까도 말했지만 서울에 아직도 뭐 오 층 육 층인데도 엘리베이터 없는 건물들도 되게 많고, 또 옛날에 지은 복도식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돌아, 여기까지 갔더니 칠 호, 칠 호부터 십이 호는 이렇게 돌아서 막 이 한 바퀴를 돌아서 나와야 되는 그런 집들도 있고, 그래서 배달하시는 분들이 노고가 많다는 거를 배달을 해보니까 알겠네요. 그전엔 잘 몰랐는데. 그래서 시켜 드시는 분들이나 분들이 그런 노고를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늦게 온다고 너무 타박하지 말고, 그분들이 어디서 막 놀다가 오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뭐 차가 밀, 밀리거나 뭐 어떤 사정이 있어서 늦게 오는, 좀 늦게 도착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 쿠팡 존나 지랄같은 어, 좋아요 싫어요를 눌러서 <laughs> 싫어요 몇 번 늦게, 늦게 배달해줬다고 싫어요 몇 번 누르면 여기 경고 떠요. 아, 옌병 지랄. 아유. 하여튼 그래요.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 배달 음식 진짜 어디 프랜차이즈나 뭐 버거킹, 롯데리아 뭐 이렇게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데서 시켜 먹고, 그리고 우리가 어디 가봤던 식당이 배달을 한다거나 가봤던 식당에서 내가 먹어본 음식을 배달하는 데나 받아, 배달 받아야죠. 이거 배달을 하는데 갔더니 진짜 더럽긴 엄청 더럽고, 세상에 어떤 이런 데서 음식을 할 수가 있어. 이런 집들이 다니다 보니까 너무 많아서 배달해서 갖다 주면서 그 진짜 메모를 쓰고 싶어요. 여기는 진짜 시켜 먹지 마세요. 여기 위생 상태 정말 엉망이에요. 이런 거 쓰고 싶은 데들이 종종 있어요. 나 같으면 배달 음식 이제 내가 가보지 않은 가게에서 배달 음식은 안 시켜 먹을 거예요. 알도 못하는 무슨 그, 그런 뭐 가게들. 그런데 우리 다, 다 방문 안 해보고 그 쿠팡이나 배민에 그 사진만 보고 그럴싸해서 아, 맛있게 생겼다, 좋아 보인다 이래서 시키잖아요. 거기 가면 진짜 주방 쥐 나오게 생겼어. 쥐 나오게.
지 나올 거야 아마. 벌레들도 많고. 그리고 뭐 공유주방이라고 해서 뭐 피자도 하고 뭐 분식도 하고, 가보면 가게에다가 이름, 이름이 하나가 아니에요. 뭐 무슨 쭈꾸미, 무슨 피자, 뭐, 뭐, 뭐 그걸 다 같이 한 곳에서 조리하고 막 하는데, 아, 진짜 그거 주-, 진짜 함부로 시켜 먹을 거 안, 아닌 것 같아요.